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술을 통찰하고 기술을 투자로 연결하는 주식 알앤디랩에서 절대 놓쳐선 안 될 기술주를 집중 분석합니다. 서울바이오시스라는 이름을 들으면 떠오르는 건 단순한 led 기업이 아닙니다. 이 회사는 빛을 다루는 기술, 그 중에서도 특히 자외선 영역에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는 기술 기업입니다. 최근 서울바이오시스는 단순히 매출 성장을 넘어서 글로벌 시장에서 기술과 제품 전략 모두에서 강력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회사는 왜 주목을 받아야 하고 어떤 기술로 미래를 바꾸려 하고 있는지 오늘 끝까지 시청하시면 궁금증이 확실히 풀릴 겁니다. 이는 자외선 led 수요 증가와 함께 고부가 제품의 비중 확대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특히 눈여겨봐야 할 점은 매출만 늘어난 게 아니라 바이오레즈와 같은 독자 기술이 점차 사업의 중심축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기술은 단순한 살균을 넘어서 피부 재생, 수질 정화, 바이오 분석 등 다양한 산업 분야로 확장되고 있고 이는 곧 실적의 다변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수익성입니다. 일 분기 영업적자는 약 마이너스 백삼십일억 원, 영업이익률 마이너스 칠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일시적인 비용 증가, 특히 연구개발비와 설비 확충에 따른 것으로 분석됩니다. 그러나 이런 투자는 단기 손실로 끝날 것이며 기술 차별화와 고효율 생산 체계가 구축되면 반전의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즉, 지금의 적자는 미래에 대한 선제 투자로 해석해야 합니다. 특히 micro LED, 브이씨에스이엘, 더블유아이씨오피과 같은 신사업 기술들이 수익화 단계에 진입하는 시점에서는 수익성이 빠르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서울바이오시스의 가장 큰 강점은 기술입니다. 최근 이 회사는 자외선 led 분야 글로벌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으며 micro LED 디스플레이 시장에서는 no wire 구조, 고방열 설계, 패키징을 생략한 더블유아이씨오피 기술로 시장의 판을 바꾸려는 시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씨이에스 쇼에서 자동차용 디스플레이 기술과 자율주행 센서용 고정밀 광원 기술을 선보이며 기술 마케팅과 상업화 전략을 동시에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단순히 기존 제품을 개선하는 수준이 아니라 기존 시장의 구조를 바꾸는 disruptor형 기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기술들이 단순한 실험실 기술이 아니라 양산 라인에 탑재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회사의 기술 포트폴리오를 보면 광 스펙트럼 전 범위, 즉 이백 나노미터에서 천육백 나노미터까지를 커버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외선부터 적외선까지 모든 광원 기술을 소화할 수 있다는 의미이며 경쟁사 대비 광범위한 응용 가능성과 수직적 기술 완성도를 동시에 갖춘 구조입니다. 자외선 led 기술만 보더라도 기존 유브이에이 중심에서 유브이씨로 확장하면서 살균력과 에너지 효율을 동시에 높이는 데 성공했고 파장 균일도 플러스 마이너스 삼 나노미터, 결함 밀도 최소화 기술 등도 확보하고 있어 디스플레이 산업에 진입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시장 측면에서 보면 UV led 시장은 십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며 의료, 환경, 바이오 센서, 식품 위생 등 다양한 분야로 수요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북미, 유럽, 동남아시아 등의 수출 확대가 매출 성장의 주요 동력이 되고 있고 회사는 이에 대응하기 위해 글로벌 유통망과 협력 생산 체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서울바이오시스는 기술 기반의 매출 성장이라는 이중 엔진을 확보한 셈입니다.
결국 투자자 입장에서 중요한 건 기술이 수익으로 연결되느냐는 점입니다. 서울바이오시스는 지금까지의 투자와 기술 확보를 바탕으로 흑자 전환과 글로벌 점유율 확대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는 존재합니다. 수익성 회복 시점이 예상보다 지연될 수 있고 글로벌 경쟁사들의 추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회사가 앞으로 기술을 통해 무엇을 할 수 있느냐입니다. 그리고 그 대답은 명확합니다. 자외선 엘이디에서 시작된 기술이 디스플레이, 바이오, 자동차 센서, 심지어는 우주항공 소재까지 확장될 수 있는 기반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서울바이오시스의 흐름을 요약하자면 기술 중심의 실적 성장, 고유 기술의 상용화, 시장 확장, 그리고 수익성 회복이라는 선순환 구조에 진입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모든 흐름은 결국 장기적인 주가 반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직은 과도기에 있지만 이 과도기를 지나 기술이 이익으로 연결되는 순간 주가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기술의 힘을 반영하는 곡선이 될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가능성을 이해하고 선점할 수 있는 시기일 수 있습니다. 서울바이오시스의 주가 상승할 기술 개발에 대한 좀 더 자세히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투자에 대한 핵심 포인트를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주목해야 할 미래 핵심 기술 중 하나인 외부 양자 효율 이십 퍼센트 이상, 단축 길이 십 미터 이하의 flip chip 구조 자외선 micro LED epichip 기술 개발에 대해 집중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기술이 왜 중요한지, 어떤 기업이 이 분야를 선도하고 있는지, 이 기술의 상업적 가능성은 어떤지, 그리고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를 차근차근 흥미롭게 풀어드릴게요. 우선 외부 양자 효율이라는 말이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이건 엘이디가 전기를 얼마나 잘 빛으로 바꾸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예를 들어 전기 백을 넣었을 때 빛으로 이십을 내보낼 수 있다면 외부 양자 효율이 이십 퍼센트인 거죠. 이 수치가 높을수록 LED 칩은 더 효율적이고 더 밝고 더 적은 에너지로 같은 성능을 낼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 우리가 집중하는 기술은 자외선, 그 중에서도 유브이 영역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외부 양자 효율을 달성하는 것이 핵심인데요. 이는 자외선 엘이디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기술입니다. 자, 그럼 먼저 이 기술을 누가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국내외 선두기업들의 기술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서울바이오시스는 자외선 LED 분야에서 독자적인 기술을 보유한 국내 대표 기업입니다. 특히 바이오레즈라는 브랜드로 알려진 이 기술은 자외선, 특히 유브이씨 영역에서 살균 효과를 구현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flip chip 구조의 자외선 엘이디는 일반적인 전극 방식과 달리 빛의 손실을 줄이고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조인데요. 서울바이오시스는 이 구조를 기반으로 한 micro LED 기술을 개발하며 전극 반사율을 오십 퍼센트 이상 높이는 공정까지 확보하고 있습니다. 반면 일본의 니치아는 자외선 LED 분야에서 파장균일도 기술로 유명합니다.
파장균일도란 모든 LED 칩에서 같은 파장의 빛이 나오게 하는 기술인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엘이디를 대량으로 사용한 조명이나 디스플레이에서는 색이 조금만 달라도 품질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니치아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나노미터 이내로 파장을 제어하는 기술을 갖고 있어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높은 신뢰를 얻고 있죠. 미국의 크리, 현재는 울프스피드로 이름을 바꾼 이 기업은 자외선 엘이디뿐 아니라 탄화규소 기반 전력 반도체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LED 부문에서의 기술은 여전히 건재합니다. 특히 이 기업은 결함 밀도, 즉 dislocation density를 낮추는 데 주력하고 있어 수명과 안정성이 중요한 산업용 시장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서울바이오시스는 파장균 일도와 결함 밀도, 외부양자 효율이라는 세 가지 요소 모두에서 경쟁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거나 어떤 면에서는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는 해외 선두기업들의 주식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는 자회사와 협력사를 통해 micro LED 디스플레이를 개발하고 있으며 여기에 자외선 micro 엘이디를 포함하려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micro LED 기술은 고부가가치 제품군으로 분류되며 특히 초대형 티비와 의료기기, 산업용 정밀 센서 등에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큽니다. 크리는 LED 부문을 정리하고 식 부문에 집중하며 주가가 다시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그 과정에서도 UV LED 기술의 특허와 기술력은 여전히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어 시장에서는 관련 기술의 부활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니치아는 비상장이라 직접적인 주가 동향은 없지만 글로벌 거래와 협력 뉴스에서 자외선 엘이디의 수요 증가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제 국내외 대학들의 연구 동향을 살펴볼까요? 서울대학교와 카이스트는 자외선 마이크로 엘이디의 epitaxial 성장 기술을 연구하고 있으며 이 기술은 LED 내부의 결정 구조를 정밀하게 성장시키는 기술입니다. 이걸 잘하면 파장도 균일해지고 결함도 줄일 수 있어 LED 칩의 성능이 크게 향상됩니다. 서울대 연구팀은 bowing 현상, 즉 웨이퍼가 휘는 현상을 제어하기 위해 웨이퍼 캐리어의 디자인을 개선하는 실험을 진행하고 있고요. 카이스트는 고속 피엘 검사를 통해 불량 칩을 조기에 식별하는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엠아이티가 patterning 방식으로 전극을 형성하는 기술을 연구 중이며 반도체 위에 금속을 입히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누설 전류를 방지하기 위한 유전체 몰딩 기술도 함께 실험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들은 단순히 실험에 그치지 않고 빠르게 산업계로 이전되며 제품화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글로벌 시장에서 이 기술이 어떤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까요? 자외선 micro LED 시장은 디스플레이만을 위한 기술이 아닙니다. 오히려 살균, 정수, 바이오 센서, UV 통신, 피부 치료기기 등 다양한 신산업에서 활용될 수 있어요. 이 시장은 십억 달러를 넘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그 성장은 엘이디가 기존 수은 램프나 플라스마 램프를 대체하면서 가속화될 것입니다. 서울바이오시스가 이번에 개발 중인 기술은 단순히 조명 엘이디를 넘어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창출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왜냐하면 자외선은 보이지 않지만 그 효과는 살균이나 분해, 분석 등에서 훨씬 강력하게 작용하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주가 전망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서울바이오시스는 자외선 마이크로 엘이디의 array 제작 공정, 에피 구조 성장, 전기광학적 분석, 그리고 불량 검출 알고리즘까지 전 과정을 독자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업은 기술 특례 상장 이후에도 실적 기반의 성장 기대감이 매우 높습니다. 향후 자외선 엘이디가 자동차 센서, 살균 가전, 의료기기, 아이오티 모듈 등 다양한 분야에 탑재된다면 해당 기업의 주가는 기술력뿐 아니라 실적 개선까지 동반 상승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기술 개발 단계지만 각종 특허 확보와 상용화 시점이 도래하면 시장의 재평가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현재 주가는 저평가 구간일 수 있으며 기술이 실제 양산에 들어가는 순간 큰 폭의 상승이 기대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께 자외선 micro LED 기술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이 기술이 어떻게 미래 산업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통찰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기술을 통찰하고 기술을 투자로 연결하는 주식 알앤디랩에서 설명한 지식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합니다.